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자기소개도 하고 영어 공부에 대한 기본 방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들으신 분은 팔 분 건너뛰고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칠십칠 세 영감으로서 영어 선생이기도 하고 또한 기독교인입니다. 종교에 관심은 있지만은 교회는 다니지 않으시는 분, 또 교회 다니지만은 다른 교회도 알아보시고 싶은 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 소개합니다. 저는 이 교회에 오십구 년째 다니고 있고 이 교회에서 신봉하는 교리나 실제로 행해지는 것에 만족해서 남은 여생 동안 끝까지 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있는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시면은 저희 교회 소개가 나오니까 꼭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종교에 관심 없으신 분도 우리가 죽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왜 사는지 이런 의문이 드실 때 꼭 저희 교회 한번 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씨엔엔 텐 뉴스를 교재로 다룹니다. 이 뉴스는 미국의 많은 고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고 있는 참 좋은 내용입니다. 저는 매일 당일 뉴스를 교재로 활용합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도 하시고 지금 미국에서 어떤 뉴스가 관심거리인지 아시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씨엔엔 텐 뉴스는 보통 세 개의 뉴스를 다룹니다. 저는 그 중에서 첫 뉴스 하나를 다룹니다. 저는 제 수업을 사 부로 나누어서 구성하는데 일 부에서는 제일 처음 나오는 다섯 문장 정도 종합적으로 철저하게 공부합니다. 이 부에서는 그 다음에 나오는 여덟 문장 정도 독해 위주로 공부합니다. 삼 부에서는 그 중에 한 문장을 채택해서 분석해 드립니다. 사 부에서는 첫 뉴스 나머지에 나오는 어려운 단어 제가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제가 씨엔엔 텐 해당 화면을 올려놓으니까 그걸 보시고 찾아가셔서 꼭 그날 공부했던 뉴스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를 잘하시려면은 단어 암기와 문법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단어를 모르면 영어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지요.
실력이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제 수업에서 하루에 외워야 될 단어가 일 부에서 한 열 개 정도 나옵니다. 매일 부지런히 외워주시면은 이, 삼 개월만 지나도 외워야 될 단어가 한 다섯 개 정도로 줄어들고 한 일 년 정도 하시면은 일 부에서 외워야 될 단어가 하나도 없든지 한두 개 정도 나오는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두 번째로 문법 공부 꼭 하셔야 됩니다. 문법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다는 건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문법을 철저하게 공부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비동사를 공부하신다면은 문법책에 나오는 비동사 설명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서 책을 덮어놓고 동생이나 후배에게 비동사는 이런 것이다라고 친절하고 자상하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공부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철저하게 공부해서 가정법까지 다 정복을 해야 고급 영어를 구사할 수 있습니다. 문법 모르고 할 수 있는 영어는 yes, no, thank you, I love you 이런 아주 왕초보 기본 회화밖에 못합니다. 그래서 꼭 문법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현재 적당한 문법책이 없으신 분에게는 제가 쓴 영어는 이렇게 공부하세요 추천합니다. 이 책은 좀 특별합니다. 저는 원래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군대 갈 때까지는 아주 게으르고 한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정신이 번쩍 들어서 제대하고 나서부터 영어를 공부하기 시작했는데 당시에 형편이 어려워서 학원에 다니지 못하고 독학으로 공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당연히 시행착오도 많았고 시간 낭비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시행착오 겪지 않으시도록 제가 시도해봤던 참 많은 방법들 중에서 가장 효과 있었던 방법을 소개해 놨습니다. 그대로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제가 영어를 독학으로 공부하면서 괴로웠던 것이 두 가지가 기억나는데, 첫 번째는 어떨 때는 문법 설명을 읽어봐도 여러 번 읽어봐도 이해가 안 될 때도 있었고, 또 어떨 때는 제가 모르는 꼭 알아야 될 문법이 아예 설명이 없어서 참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쓸 때 설명은 누구나 자세히 읽어보면 이해할 수 있게 정말 상세히 적었고, 또 제가 많은 경험을 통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저는 사십 년 이상 통역, 번역 업무를 했고, 또한 서울 종로에서 직장인들과 대학생들에게 삼십 년 이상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어떤 것이 꼭 알아야 되는 문-, 문법인지 이런 건 잘 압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쓸 때는 정말 꼭 알아야 될 문법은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넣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가지고 하라는 대로 차근차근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고급 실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큰 문제는 제가 보니까 목표를 설정해 놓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서 정상에 오를 때까지 꾸준히 공부하는 그런 강철 같은 의지력을 지닌 분은 몇 분 안 되시더군요. 그래서 제 책을 가지고 공부해 보시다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저에게 전화로 영어 개인 교수 받으시기 바랍니다. 현재 실력이 아주 완전 밑바닥, 알파벳만 겨우 아시는 분은 일 년 내지 일 년 반 정도, 그렇지는 않고 중간 정도 되시는 분은 육 개월 내지 구 개월 공부하시면은 고급 실력자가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에게 한번 청강을 해보시고 수업 여부를 결정하면 되시니까 여기 있는 이메일 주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뉴스 공부로 들어가겠는데, 뉴스 청취를 위한 필요 조건 첫 번째가 단어 실력, 이건 말씀드렸고, 두 번째 독해력. 긴 문장을 해석할 수 있는 독해력이 없으면은 긴 뉴스 단어 다 알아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두, 세 번째로 영작 실력. 우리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문장은 귀에 잘 들리는데 영어로 말할 수 없는 문장은 잘 안 들립니다. 그래서 독해력과 영작 실력을 쌓아야 되는데 방법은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도 해보시고 영작도 해보셔야 됩니다. 선생님께서 해석해 주시는 거 구경하듯이 수업 듣는 거는 지난 십 년 동안 수업에도 효과 없었고 앞으로 십 년에도 효과 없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많은 문장을 번역해 보시고 영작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에게 번역하고 영작할 시간을 계속 마련해 드리는데, 제가 번역하시라 그러면 번역해 주시고 영작하시라 그러면 영작해 주세요. 자, 여기 나오는 단어들이 오늘 수업 첫 부분에서 나오는 단어들입니다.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영어에서 한글로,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예, 단어 다 암기하셨으면은 뉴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한 가지 죄송한 말씀이 있는데 지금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어, 명절 휴가 기간이라서 오늘은 뉴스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내일도 안 나올 거고, 그래서 할 수 없이 저 십팔 일 뉴스 두 번째 거 가지고 수업합니다. 꼭 감안해 주시고요. 자, 단어 암기하셨으면은 한번 들어봅시다.
ten second trivia. What country will host the twenty twenty-two World Cup? Japan, France, Qatar, or Australia? The Middle Eastern nation of Qatar will host the twenty twenty-two International Soccer Tournament, which kicks off on Sunday. The World Cup is one of the most popular sporting events of all time. Every four years, the best players from across the planet represent their nations in an epic soccer tournament.
자, 이제 화면 정지시켜 놓고 본인이 알아들은 대로 친구에게 얘, 너 없는 사이에 이런 뉴스 나왔다라고 말해 주듯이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아직 실력이 약해서 들리는 게 별로 없는 분도 괜찮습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일 단계로 세부적인 공부 일 단계로 짧은 문구 듣고 따라하게 합니다. 미국인 발음을 들으시고 알아들은 대로 따라해 주시고 그 다음에 화면에 문장이 올라오면은 자신이 따라한 게 맞나 안 맞나 대조하고 확인해 주세요.
ten second trivia. What country will host the twenty twenty-two World Cup? Japan, France, Qatar, or Australia? The Middle Eastern nation of Qatar will host the, the twenty twenty-two International Soccer Tournament, which kicks off on Sunday. The World Cup is one of, it's one of the most popular sporting events of all time. Every four years, the best players from, from across the planet Represent their nations in an epic soccer tournament.
자, 이제 이 단계로 장문 독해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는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번역하시든지, 어, 우리말로 소리내서 번역해 주세요. 한 가지 부탁 말씀은 영어를 옮겨 적거나 영어를 보고 소리내서 읽으면서 번역하면은 시간이 두 배로 들고 비효율적입니다. 바로 한글로 적으시든지 바로 한글로 소리내서 해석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삼 단계로 짧은 문구 영작해서 말하게 합니다. 자, 요거 영어로 말하기 시작.
자, 이제 사 단계로 장문 영작합니다. 역시 화면 정지시켜 놓고 공책에 적어서 영작하시든지 소리내서 영작해 주세요. 시작. 자, 이제 오 단계로 첫 단어 보고 한 문장 기억해서 말하게 합니다. 처음으로 텐으로 시작했던 거 시작. 자, 이제 육 단계로 여기 여섯 단어 보고 여섯 문장 연속해서 말하기. 화면 정지시켜 놓고 차근차근 끝까지 해주세요. 시작.
자, 이제 이 부로서 칠 단계 번역 위주로 공부하는데 일단 여기 나오는 단어 영어에서 한글, 한글에서 영어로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단어 외우셨으면은 그 다음 파트 들어봅시다.
The World Cup kicking off this Sunday in Qatar is the men's tournament. The women's is next year. And more than one million people are expected to travel to Qatar. That's more than a third of the nation's entire population. This year's tourney has been described, though, as the World Cup of Chaos. For the first time ever, it's not being played in the traditional summer months because for the first time ever, it's in the Middle East, where the Qatari desert would have been scorching hot during that time. So, players in top leagues across the world are having to play this World Cup in the middle of their club seasons, meaning they'll be exhausted.
예, 화면 정지시켜 놓고 알아들으신 대로 우리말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고 영어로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시작. 자, 하셨으면은 이제 영어에서 한글로 해석 연습합시다. 자, 요거 번역해 주시고.
자, 이제 삼 부로서 한 문장 분석하겠습니다. 자, 요거 아, 일단 한 세 개로 나눠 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번역해 주시고 이때 in top leagues, 최고 리그 안에 있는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냥 최고 리그의 선수들. 예, 그 다음 여기까지 번역해 주시고 예, 번역. 예, 그 다음에 meaning 요거는 분사구문입니다. 번역해 주시고 예, 여기서 만약에 meaning을 부대 상황으로 처리한다면은 그들이 녹초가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이렇게 되는데 분사구문은 부대 상황도 많이 쓰지만은 결과도 있고 원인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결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전체 번역 한번 해주시고 시작.
이때 meaning 이하 분사구문의 결과 용법으로 처리했는데 어, 분사구문이라든지 결과라든지 부대 상황 뭐 이런 말 들으면 골치 아프신 분들 제 책 삼십사 과 가지고 꼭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요거 전체 영작해 주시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중요한 단어 이거 한번 암기해 주세요. 시작. 자, 요게, 어, 지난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날 방송됐던 뉴스인데 요거 두 번째 뉴스가 우리 수업에서 다뤘던 뉴스입니다. 요 씨엔엔 찾아가셔서 십일월 십팔일 처음 들으시고 두 번째 파트가 오늘 수업에서 했던 부분입니다. 예, 꼭 봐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하라는 대로 단어도 암기하시고 좀 틀리더라도 번역도 하고 영작도 하시면서 꾸준히 따라오신 여러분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앞으로 어떤 분야 가시더라도 크게 성공하실 분들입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 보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하라는 대로 열심히 따라하면서 여기까지 하시는 분들 불과 몇 분 안 됩니다. 여러분 아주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수고하셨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저는 기독교인으로서 여러분에게 제가 다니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 여기 링크나 큐알코드로 들어가셔서 꼭 한번 알아봐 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